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제작하는데요. 자, 장교에서 에밀리, 에밀리 장교가 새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기계학자라는, 자, 기계공학자라는 장교가 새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하나는 심지어 아직 오픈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돈독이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카멜에서. 자, 에밀리가 오픈이 되었는데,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성을 달성하고 있고, 에밀리 같은 경우에는 아직 장교 모집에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교 모집을 통해서 에밀리를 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좀 참아주셔야 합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우리가 자, 확률을 이렇게 눌러보시면, 자, 확률에서 어, 고급 장교 모집 보시면 브라운 박사, 메디치, 뭐 브레이브, 모건, 타피, 아에온 뭐 쭉 있지만 에밀리가 없는 모습을 여러분께서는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조각은 또 어떻냐? 조각도 살펴보시면, 자, 에밀리가 아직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에밀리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아직은 좀 참아주셔야 된다. 자, 이거 일반 모집 당연히 마찬가지겠죠? 일반 모집에서도 에밀리 조각은 아직 나오지 않습니다. 이 점 꼭 참고하시고 플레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아직 일반 모집이든 고급 모집이든 좀 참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적은 돈으로 최대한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현명하게 플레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고 하면 장교 조각 보물 상자에서는 자, 나올지 안 나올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확률을 눌러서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지금 에밀리 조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확률은 영 점 이구칠 퍼센트, 영 점 이구칠 퍼센트인 거를 보실 수 있을 테고, 자, 다른 조각들과의 확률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자, 전투 장교들은 일반적으로 영 점 구구 퍼센트, 그 다음에 뭐 전략 같은 경우나 특훈 같은 경우에는 좀 낮죠. 야, 영 점 사 퍼센트대의 확률을 보실 수 있겠는데, 자, 최근에 나온 장교일수록, 자, 보시면 다 좀 낮은 부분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영 점 이구칠 퍼센트인 걸 보실 수 있을 거고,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어, 자, 이 약 이백 개의 장교 상자가 있는데 여기서 어느 정도 퍼센트 확률로 나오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 쫙 눌러보시면, 자, 셀리나 나오네요. 셀리나 나오고 아이온도 나오고, 자, 팬더도 나왔고 킹슬리, 프레이야. 자, 이제 조금 아무래도 기계공학자라는 신규 카테고리가 생긴 만큼 투쿤 장교도 꽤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스톤보우도 나왔고, 자, 여러가지 나왔지만, 아, 에밀리 세 개나 나왔어요. 에밀리 장교 조각 세 개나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장교 상자로 뽑기는 할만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꼭 참고해 주시고, 자, 장, 장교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시면 쭉 지금 이 순서대로 업그레이드가 되었단 말이죠, 게임이. 자, 처음에 케이티, 케이티가 업그레이드가 되었고, 그 다음에 또 사이먼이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업그레이드가 되었죠. 그 다음에 에릭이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셀리나, 약 거의 사 개월에서 육 개월 간격으로 한 번씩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레이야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자, 프레이야 스킬을 보시면 상당히 좋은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공격력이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돌파 스킬도 상당히 좋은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 에밀리를 한번 보시면 에밀리는 특훈 장교들보다 훨씬 좋습니다. 자, 기본적인 돌파 스킬 뿐만 아니라 그리고 가지고 있는 전용 스킬 자체가 굉장히 좋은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꼭 마지막에 나온 장교들이 좀 더 성능이 좋아진다. 이 점 참고하셔서 어, 장교를 육성하실 때 가급적이면 마지막에 업데이트된 장교 위주부터 업데이트에 좀 더 중, 그 레벨업이나 스타업에 중점을 두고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조금 더 남들보다는 효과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새로운 장교와 장교 뽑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